네, 국무총리실 김해신공항 검증위원회의 검증 결과 발표가 임박한 가운데 김해공항 소음 피해를 국가가 배상해야 한다는 첫 판결이 나왔습니다. 소음 피해가 거의 없다던 정부 주장을 받아들인 일 심 판결을 뒤집은 건데요. 김해공항을 확장하면 소음 피해 지역이 더 넓어져서 주민 줄소송이 불가피해 파장이 예상됩니다. 보도에 정민규 기자입니다.
김해공항과 인접한 부산 강서구의 한 마을입니다. 하루에도 수십 차례 마을 위로 비행기가 지나가 주민들이 소음에 시달립니다.
사람이 스트레스 받 스트레스를 받아가 병이 더 올라온다 아닙니까? 첫째 또 귀, 귀가 또 잘 안 들려요. 그게 문제고 한두 가지가 지금 아닙니다 이게.
견디다 못한 주민들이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냈고, 최근 이심 법원이 항공기 소음 피해를 인정하며 주민 쉰여섯 명에게 천팔백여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소음 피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부족하다는 일 심 판결을 뒤집은 겁니다. 항공기 소음은 바로 이 고정형 장비로 측정하는데, 일반적인 소리 측정 단위인 데시벨 대신 웨클을 국제 기준으로 활용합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사 년간 측정한 이 마을의 연평균 항공기 소음은 팔십사 점 일에서 구십삼 점 이 웨클로 정부가 지정 고시한 제삼 종 소음 대책 지역에 해당됐습니다. 정부가 항공기 소음 피해를 배상하라는 이번 판결이 주목되는 건 김해공항 인근 주민들의 줄소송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국토교통부의 김해공항 확장안이 유지되면 소음 피해 지역이 더 넓어져 정부가 배상해야 하는 부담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동남권 관문공항 검증단은 김해공항이 확장되면 소음 피해 가구가 여덟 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활주로 하나 더 생기고 국제선 운항 횟수가 늘어나게 되면 훨씬 많이 늘어나게 되죠. 총리실 검증 결과가 공개된, 투명하게 공개된다면 그런 내용들이 다 적나라하게 드러날 겁니다. 더, 더더욱 안 되는 거죠.
지역 시민단체와 정치권도 이번 판결이 소음 피해에서 자유로운 가덕신공항 건설에 명분을 실어줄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